안녕하세요, 건우님.
네, 안녕하세요.
간단히 자기소개랑 팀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작년 넷제로프렌즈 2기로 활동한 시아노플래닛의 대표 심건우입니다. 이번 넷제로프렌즈 2기로 활동하면서는 우산 폐기물 문제 해결에 집중을 하였습니다. 생분해 플라스틱을 만들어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우산을 만들었고요. 더 나아가 공유 우산 시스템을 구축해서 환경도 보호하고 많은 사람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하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많은 물건 중에 왜 우산을 선택하셨을까요?
갑자기 비가 오거나 아니면은 깜빡하고 우산 안 갖고 나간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불필요하게 많이 우산이 구매되고 버려지다 보면은 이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탄소가 발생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해 보고자 우산 제작 프로젝트를 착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은 어떤 걸 보여주실 건가요?
시아노박테리아를 이용해서 생분해성 플라스틱을 추출하는 과정, 그리고 이걸 이용해서 우산을 제작하는 과정까지 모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가보실까요? 지금 이 보이시는 이 장비 이름은 그로스 챔버라고 하는 건데요. 시아노박테리아를 배양하는 생장상입니다. 안에 보시게 되면은 특정 온도와 습도를 조절을 해가지고 시아노박테리아가 가장 잘 자랄 수 있게 최적의 조건을 세팅을 해놓았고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시아노박테리아는 세포 내에 생분해성 플라스틱 원료를 체내 저장을 하게 됩니다. 생분해 플라스틱을 추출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 배양액과 시아노박테리아 세포를 분리를 해야 됩니다. 그 분리를 하기 위해서는 원심 분리기라는 장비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 안에서 고속으로 회전을 하면서 배양액과 세포가 분리되는 원리입니다. 이게 여기가 이제 마지막 과정인데요. 저희가 화학물질을 넣어서 용해를 시키게 됩니다. 용해된 용액을 이 오븐 안에 넣어서 증발을 시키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최종적으로 저희가 얻고자 하는 생분해성 플라스틱 원료인 PHB를 추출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제가 사용한 모델링 프로그램이고요. 우산을 먼저 설계하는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 우산을 제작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이, 초반에는 이제 제가 욕심이 있어서 좀 더 짧게 접히고 거꾸로 접히고 이런 다양한 프로토타입을 설계를 했는데, 그렇게 만들다 보니까 내구성이 너무 떨어지고 유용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수정을 거듭한 끝에 지금의 어떤 심플한 구조의 우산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게 지금 보시는 우산 뼈대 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파트씩 3D 프린팅으로 추출을 하고, 그리고 이 파트들을 조립해서 최종적으로 우산을 제작을 하게 됩니다.
만들어진 최종본이 궁금한데 보여줄 수 있을까요?
네, 저희의 피와 땀과 눈물이 담긴 저희 우산을 지금 보여드리고 싶은데 여기는 사무실이어서 밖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우산이 제가 설계한 생분해성 플라스틱 우산입니다. 제가 이 우산을 설계하면서 크게 세 가지를 고려를 하였습니다. 첫 번째로는 최대한 사이즈를 크게 해서 비를 완전히 막아줄 수 있도록, 두 번째로는 유지 보수가 용이할 수 있도록 굉장히 심플하게 우산을 제작을 하였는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존 우산의 가장 큰 문제점이 철, 비닐, 고무 다양한 재료로 구성되어 있다 보니까 분리배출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생분해성 플라스틱 단일 재료로 우산을 제작해서 버릴 때 통째로 버리면 될 수 있게 제작을 하였습니다. 제가 이 제작한 우산을 통해서 공유 우산 시스템을 구축을 했는데요. 앞으로는 이제 올해 장마가 시작되기 전에 지자체와 협업을 해가지고 사람이 많이 다니는 유동 인구가 많은 지역을 먼저 중심적으로 해서 이 우산을 비치를 해볼 생각입니다. 넷제로프렌즈 활동을 하면서 다양한 팀들을 만나서 교류했던 점이 굉장히 좋았는데요. 이런 교류의 장을 통해서 다른 팀들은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보면서 아, 탄소 중립을 이루는 방법이 정말 다양한 방법이 있구나라는 것을 깨달았고요. 이 과정에서 저도 다른 팀들로부터 다양한 영감도 얻고 제 시야가 넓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탄소 중립 녹색 성장이라고 하는 거는 기후 위기 대응과 그리고 지속 가능한 발전이 함께 이루어지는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이를 위해서는 환경 분야의 과학적 혁신, 그리고 환경 분야의 정책적인 부분, 그리고 국민 개개인의 노력이 모두 유기적으로 이루어져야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저는 제 위치에서 엔지니어로서 탄소 중립을 위한 연구를 진행한다면 탄소 중립 녹색 성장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시아노플래닛 화이팅!